안녕하세요, Luck-Chul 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피규어는 아츠제로 카이도우 쌍용도입니다. 2023년 9월 30일에 일본에서 발매된 피규어예요. 한국에서는 10월 둘째 주에 발매가 되기 시작했고요. 오랜만에 발매되는 용 버전 카이도우 피규어예요. 지금까지 용 버전 카이도우 피규어가 제일복권에서 두 가지가 발매가 됐었는데요. 근데 크기가 너무 작거나 완전하지 못한 모습으로 발매가 돼서 아쉬우셨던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이번 아츠제로 카이도우는 그런 분들을 위한 용 버전 카이도우 피규어의 결정판이 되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저는 얼마 전에 반다이 엑스포에 가서 이 카이도우의 실물을 보고 왔었는데요. 사진보다 실물이 훨씬 더 잘 나온 피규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빨리 개봉을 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고 싶어지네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언박싱을 시작해보겠습니다.
2,000 years later.
구성품은 그렇게 복잡하진 않은 편이에요. 카이도우의 거대한 본체와 그리고 미니 루피, 그리고 카이도우의 수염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미니 루피는 4cm가 채 안되는 굉장히 작은 사이즈예요. 카이도우와의 결전을 앞둔 오니가시마 결전 복장을 착용하고 있고요. 펄럭이는 코트가 굉장히 표현이 잘 된 것 같아요. 뒤에서 보더라도 이렇게 소매까지 섬세하게 표현을 해놓았고요. 근데 크기가 워낙 작다 보니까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얼굴 쪽이라던가 이런 몸 쪽의 디테일이 그렇게 좋지는 못한 것 같네요. 그래도 이렇게 베이스를 바위로 만들어준 덕분에 이렇게 자립이 안정적으로 되는 점은 마음에 드네요. 조형은 제일복권과 마찬가지로 이와쿠라 케이지 조형사가 맡으셨는데요. 제일복권에서 보여줬던 이런 세밀한 질감 표현은 그대로 가져오면서 제일복권에서 보여주지 못했던 이런 큼직한 부피감과 이런 클리어 이펙트가 더해지면서 한층 업그레이드가 됐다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정확한 높이는 가장 높은 뿔까지 30cm입니다. 아츠제로 카이도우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두 개의 피규어가 사이즈가 굉장히 잘 맞죠. 이 인간형 카이도우도 방망이랑 이펙트까지 합치면은 한 32cm 정도로 나왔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30cm로 나온 이번 용버전 카이도우와도 굉장히 높이나 부피감이 굉장히 잘 맞는다고 생각이 되고요.
이번 용 버전 카이도우가 모모노스케와 세트로 나온 제품이잖아요. 그렇지만 요 인간형 카이도우와 함께 전시하더라도 충분히 좋은 전시 효과를 보여줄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되네요. 제일복권 모모노스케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 차이가 정말 많이 나죠. 실제로 나란히 두니까 사이즈 차이가 예상보다 더 크다는 게 체감이 되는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두 개의 시리즈를 함께 전시하는 것은 불가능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츠제로 카이도우가 처음 공개됐을 때부터 코가 너무 큰 게 아니냐는 지적이 좀 많았었는데요. 근데 실제로 피규어를 보면은 그렇게 어색할 정도로 크다는 생각은 들지 않는 것 같아요. 반다이가 프로토 사진을 촬영할 때 너무 아래에서 위로 찍는 요런 각도로 찍어서 코가 조금 강조된 그런 경향이 있었던 것 같고요. 카이도우가 원작에서도 코가 큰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피규어에서도 코가 크게 조형이 된 것 같고요. 이렇게 정면으로 보거나 측면으로 보면은 오히려 원작을 정말 잘 재현했다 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것 같네요. 이와쿠라 조형사의 작품답게 이런 코 위에 보이는 용의 비늘도 굉장히 섬세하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런 눈동자라던가 이런 구름 같은 눈썹도 원작을 충실하게 재현해줬네요. 카이도우의 뿔도 굉장히 거대하게 만들어졌어요. 뭔가 나무의 뿔이나 나무의 가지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뿔 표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결 표현도 가득하게 넣어줬어요. 이번 카이도우에서 또 칭찬받는 부분이 이 이빨이에요. 특히 이 송곳니가 굉장히 크고 날카롭게 나온 덕분에 뭔가 사나운 그런 인상이 좀 더 잘 드러났다고 생각이 되고요. 커다란 송곳니 이외에도 작은 이빨도 하나하나 날카롭고 이렇게 섬세하게 표현해준 덕분에 디테일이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것 같네요. 벌리고 있는 입 안쪽의 조형도 굉장히 인상적이에요. 깊이감을 잘 살려서 조형을 정말 잘 해줬고요. 그리고 혀 같은 경우에는 유광 마감을 해줬는데요. 덕분에 뭔가 침이 묻어있는 듯한 그런 입 안쪽의 느낌을 실감나게 느낄 수 있는 것 같네요. 저는 이번 아츠제로 카이도우에서 이 부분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바로 불꽃 구름 부분인데요. 제가 제일복권 카이도우 리뷰를 할 때부터 이 부분이 좀 클리어였으면 더 예쁘지 않을까라는 말을 했었는데요. 아츠제로는 역시 이거를 이렇게 클리어로 만들어줬네요. 덕분에 좀 더 영롱한 불꽃의 느낌을 느낄 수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원작과도 좀 더 비슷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카이도우 팔에 있는 이런 해골 문양도 빼놓지 않고 깔끔하게 잘 새겨줬고요. 그리고 카이도우가 착용하는 이런 스파이크 달린 팔찌도 메탈릭한 도색을 활용해서 굉장히 정교하게 잘 만들어줬네요. 가슴 쪽에 이 비늘 문양의 타투도 깔끔하게 잘 새겨줬고요.
그리고 오뎅한테 이렇게 당한 이 흉터 부분도 입체적으로 이렇게 조형을 다 해놓았어요. 덕분에 좀 더 리얼한 흉터의 느낌을 느낄 수 있는 것 같네요. 얼굴을 감싸고 있는 이 검은색 갈기도 굉장히 풍성하게 만들어줘서 부피감을 정말 잘 살려줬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것 같고요. 몸의 움직임에 따라서 휘날리는 털의 조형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나왔고요. 그리고 털의 풍성함이라던가 이런 결 표현도 굉장히 만족스럽게 잘 나왔다고 생각되네요. 용 비늘 표현도 정말 섬세하게 잘 나왔죠. 이와쿠라 조형사가 잘하는 부분인 만큼 이런 표면의 질감은 진짜 섬세하게 나왔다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안쪽 부분도 뭔가 애벌레 같은 그런 느낌을 잘 살려서 이렇게 주름을 하나하나 섬세하게 다 넣어줬네요. 저는 반다이 엑스포에서 실물을 봤을 때 코보다는 이 몸통 쪽의 이음새가 굉장히 거슬렸었는데요. 근데 다행히 양산에서 조금 수정이 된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이음새 부분이 눈에 거슬릴 정도로 그렇게 벌어져 있지는 않네요. 꼬리의 털도 굉장히 풍성하게 조형이 됐어요. 이런 피어오르는 느낌 덕분에 뭔가 파이리 꼬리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정도고요. 자세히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이런 털의 결 표현도 굉장히 정교하게 잘 해줬네요. 베이스로는 구름 이펙트를 사용해줬어요. 클리어한 재질에다가 도색을 한 번 더 덮는 그런 스타일인데요. 피규어에 대한 몰입감을 해치지 않으면서 자립의 안정성도 높여주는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이 되고요.
지금까지 아츠제로 카이도우를 살펴봤습니다. 실물을 봐야 그 진가를 확실히 느낄 수 있는 피규어였어요. 헤드가 정말 큼직하게 나왔을 뿐만 아니라 몸통도 굵직하게 나온 덕분에 30cm라는 프로필보다 더 웅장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제일복권과 아츠제로의 장점을 잘 섞어놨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주로 제일복권에서 볼 수 있었던 이와쿠라 조형사의 정교한 질감 표현에 아츠제로의 주특기라고 할 수 있는 클리어 이펙트가 더해져 더욱 완성도 높은 카이도우가 나왔다고 평가하고 싶네요. 용버전 카이도우 피규어가 생각보다 많이 나오고 있지 않은데요. 이거보다 더 좋은 용버전 카이도우가 나올 가능성이 높지 않은 만큼 이번 기회에 용버전 카이도우를 장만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